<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월 일일이에요. 이월 일일이고 연휴에 끝나기 하루 전이라서 사실 연휴 시작했을 때 뭘 해야겠다라고 했던 버킷리스트, to-do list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서 하나가 유튜브를 꼭 올리기. 그래서 이제 그 연휴가 끝나는 걸 앞두고 어떤 콘텐츠를 소개해드리는 게 뭔가 재밌을까, 저의 영상을 되게 시간, 감사하게도 시간 내주셔서 봐주시는 분들께 뭔가 재밌는 거리를 제공할 수 있을까 하다가 그냥 사실 뭐 저 어제까지만 해도 대전에 있었고 막 브이로그도 있고 한데 음, 제 소장품을 소개해드렸던 게 되게 좀 재밌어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감사하게도 그래서 오늘은 제 소장품 신발을 공개하려고 왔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 진해병 말기 환자예요. 말기 환자여가지고 신발을 대학교 때부터 정말 많이 좋아했었고요. 그때부터 진짜 물론 뭐 저가의 그런 제품부터 그냥 보세 제품부터 그리고 고가의 나름 이쪽 업계에 있으면서 고가 제품까지 살 수 있는 좀 기회가 있었어가지고 그런 고가 제품까지 정말 마-, 다양하게 신어봤었거든요. 물론 아직도 안 신어본 신발도 굉장히 많지만 그래서, 어, 그렇게 재밌는 신발 좀 많이 신어봤고 음, 지금은 제가 예전보다는 신발 개수는 되게 많이 줄었어요. 켤레수도 많이 줄고 이사를 오면서 이제 제 친정 결혼하고 이제 이사를 오면서 친정집에 이제 아직도 있는 것도 있고, 근데 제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것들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것들이어가지고 이런 거를 하나씩 소개해드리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은 신발 컨텐츠입니다. 먼저 어떤 걸 소개시켜드려야 재밌을까요? 아, 제가 신발 디테일 중에 오늘은 좀 서서 하려고요. 괜찮나? <laughs> 서서 하려고. 제가 신발 디테일 중에 되게 집착한 디테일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스트랩. 스트랩을 진짜 진짜 좋아하고 그 스트랩이 발등 위에 붙어 있거나 발목을 감싸는 거를 진짜 좋아해요. 발등 위에 붙는 건 이제 보통 메리제인이라고 부르죠. 메리제인 슈즈라고. 제 제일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신발은 제가 좋아하는 메리제인 슈즈예요. 이거는 드로게리아라고, 드로게리아 크리벨리니라는 게 full name이고요. 그냥 일반적으로는 그냥 드로게리아라고 부르는 슈즈인데 이탈리아 브랜드예요. 이탈리아 브랜드고 이 슈즈는 지금 제가 선택했던 거는 벨벳 소재라서 일단 패브릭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이게 밑창 그 outsole이라고 하죠. outsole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일반적인 outsole이 좀 다르게 생겼어요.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로우하게 마감이 됐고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실외에서 신을 수 있는 신발이야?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꽤 계셨어요. 근데 실외에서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고요.
제가 이 신발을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굉장히 캔디 같은 컬러감, 컬러감도 너무 그냥 사랑스럽게 예쁜 분홍이고, 그리고 가볍게 휘뚫어도 신기, 신기 되게 좋거든요. 특히 이런 신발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많이 신게 되는데, 여름철에도 그냥 벨벳이지만 여름철에도 되게 무리 없게 신을 수가 있고, 봄, 여름에 어떤 의상과 매치를 해도 되게 예쁘게 사랑스럽게 매치되는 신발을 굉장히 좋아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저는 스몰앤그랜드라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스몰앤그랜드는 원래 라이프스타일 제품을 팔고, 그리고 어, 편집샵처럼 이렇게 몇 가지 해외 제품들을 curation해서 선보이는 그런 편집샵 형태인데, 온라인에 스토어가 있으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면 더 예쁜, 지금, 더, 지금은 더 예쁜 제품들도 많더라고요. 약간 깅엄 체크라든지 그런 변형된 제품들. 그래서 그런 거 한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신발 저는 정 사이즈 했어요. 제가 원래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삼십을 신는데 이 제품은 삼십육 사이즈라서 이백삼십 신으시면 무리 없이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제품 드로게리의 제품이고요. 두 번째 메리제인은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여기는 사실 원래 어, 의류 제품도 있고요. 가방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의 신발을 되게 좋아해요. 신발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 브랜드 특유의 컬러 감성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브랜드 특유의 세련된 뭔가 한 끗 다른 그런 차이, 디테일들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브랜드는 마리암 나시르 자데라는 브랜드고요. 이 브랜드의 메리제인 슈즈는 저는 이걸 비커에서 구매했었어요. 비커에서 구매했었고, 색깔이 일단 굉장히 좀 오묘한 블루 컬러예요. 오묘한 블루 컬러라서 이게 화면에 지금 딱히 잡히지는 않는 것 같긴 한데 살짝 펄감이 있는 그런 블루 컬러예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보통 메리제인 슈즈 뭐 round toe도 있고 square toe도 있고 pointed toe도 있고 여러 가지 toe의 모양이 있는데, 저, 제 거 같은 요 마리암 나시르 자데 같은 경우는 살짝 square toe 같은 것이 살짝 round toe 같은 것이 약간 그 어느 중간쯤에 있는 그런 toe라서 신었을 때 굉장히 좀 이런 다른 한 끗 차이가 예쁨을 더 만들어내는데 한몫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제품 되게 많이 신었었고요. 그냥 이 제, 이런 제품 신을 때는 맨발에도 신기도 하지만 양말 같은 걸 좀 되게 귀엽게 팝한 컬러 신는다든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망사 양말 <laughs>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랑 신기도 했었고, 여름에 매치하면 되게 좀 재밌는 스타일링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게 옷이 옷이 과하게 부담스러우시면, 근데 뭔가 멋을 되게 부리고 싶다 라고 하시면 신발을 좀 독특하게 신으시거나 양말에 한 끗 다른 포인트를 주시면 훨씬 덜 부담스럽게 스타일링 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옷이 딱 뭔가 되게 튀어 이러면 되게 아, 저거 내가 어떻게 입을 수 있을까 하는데, 사실 신발은 그거에 대한 좀 대비 위험 부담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좀 부담스러운, 그러니까 좀 적으실 수 있어서, 만약에 뭔가 나도 맨날 평범하게 옷 입다가 좀 다르게 멋부리고 싶은데 어, 옷은 좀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면 신발부터 아니면 양말부터 조금 조금씩 시작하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세 번째 메리제인 슈즈는 진짜 약간 웃길, 웃긴, <laughs> 웃긴데 이건 제가 최근에 구매했던 제품이고요. 이거는 양털이 이렇게 붙어있어요. 가짜 양털이에요. 가짜 양털이고 이렇게 붙어있어요. 이제 처음에 신으면 후, 뭐야, 약간 저걸 어떻게 신고 다녀 라고 할 정도로 약간 왕발이 되거든요. 제가 이거를 지금 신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 지금 이렇게 자세가 애매해가지고 서 있어가지고. 근데 예를 들면 제가 지금 발이 되게 작아요. 발이 지금 이백삼십이거든요. 보이시나? 어머? <laughs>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왕발. 이게 제가 이백삼십인데 이거 신으면 이백, 한 이백오십? 이백사십, 오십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되게 귀여움이 있는 신발이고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이거 신고서 너무 귀여워서 사실 인스타그램용 신발 귀여워가지고 올렸더니 되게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셨던 신발이에요. 그래서 어, 아 그리고 안 따뜻해요. 따뜻하진 않고 그냥 <laughs> 보이기에, 남들 보기에 좋은 그런 따뜻한 신발이라서 예, 한번 이런 것도 재미로 겨울에 신어보면 귀엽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보세 제품이고요. 인터넷 네이버 스마트 그 쇼핑에서 구매했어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했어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디테일이, 디테일이 발목에 이제 스트랩이 있는 걸 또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의 대표적인 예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 중에 하나가 여기서 되게 주섬주섬 막 나와요. 요 아이템이에요. 이것은 브랜드는요, 질샌더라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계속 <laughs> 가방 영상에서도 엄청나게 힘주어 얘기했던 질샌더 신발이고요. 질샌더 신발인데 이거는 지금 사실 단종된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늘 매 시즌 carryover인 그 앵클 발목에 실버 링이 달려있는 제품들은 계속해서 뭔가 변주가 돼서 나오는데 이 제품은 그 시즌만 나왔던 제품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 사실 구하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저, 제가 이걸 회사 유튜브에서 출근하고 소개하는 거에 나갔었는데 저희 이제 선배가 저와 이제 제가 되게 존경하는 선배가 이 제가 신는 거 보고 염주냐고 그래가지고 저도 되게 빵 터졌던 기억이 있거든요. 염주 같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이게, 이게 일단 질샌더의 되게 좀 재밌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게 toe. toe도 약간 되게 좀 특이해요. 약간 되게 동양적이기도 하고 동양적이고요. 쉽게 말하면 고무신 같은 느낌이고 이렇게 갈색깔의 브라운 컬러인데 호박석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식의 무드예요. 그런 식의 큰 비즈가 달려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신으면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너무 보이게 신는 것도 다 좋, 좋고 한데 살짝 긴 스커트나 뭔가 되게 뭔가를 길게 입었을 때 하나 싹 보이, 이렇게 이런 디테일이 어느 순간 딱 보이면 더 세련된 것 같아가지고 저는 너무 대놓고 신기보다는 특히 되게 길게 막 정말 땀을 질질질질 끌고 다니는 그런 드레스를 입을 때, 그런 치마를 입을 때 신었을 때 음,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건 질샌더의 비즈 앵클 플랫입니다.
디즈 ankle flat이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아, 질샌더 하니까 또 다른 제품을 소개시켜드리겠다. 제가 질샌더, 그러니까 질샌더 자체를 좋아하기도 하고 질샌더의 이런 디테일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요소를. 그래서 이거는 제가 사놓고 사실 한 번도 안 신었던 신발인데요. 이게 지금 이렇게 앵클, 앵클 이렇게 된 투명한 링이랑 세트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넣으시, 이 뒤에 고리가 있어가지고 넣으셔서 이거를 착 해서 신으시면 되는 그런 앵클이, anklet이 있는 플랫인데요. 일단 이거는 제가 이 컬러가 완전 제 스타일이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약간 embroidery 디테일이 자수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이 시즌 아니면 못 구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거를 되게 망설이다가 세일할 때 엄청 득템해서 샀어요. 사실 이거를 정가 주고 사기엔 좀 많이 무리가 있고, 그냥 세일할 때 세일하는 김에 그냥 내가 평생 소장하겠다. <laughs> 평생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소장하겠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구매했던 제품이고, 새 제품이 아직 한 번도 못 신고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이번 다가오는 봄에 꼭 신으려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게 이 anklet이 이렇게 뒤가 생겼어요. 이게 자꾸 발목이 걸려. 그래서 집에서도 막 신어보는데 막 이게 발목을 막 스치면서 막 긁는 거예요. 스크래치가 나듯이 이렇게 상처 나듯이. 그래가지고 할퀴임을 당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그걸 어떻게 하면 방지할 수 있을지를 좀 연구해 보려고. 음. 뭐 이렇게 칭칭 감아야 되나? 그래서 그렇고, 아, 얘는 사이즈는 삼십육이에요. 삼십육이고 저는 정말 잘 맞아요. 딱 제 발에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삼십. 근데 질샌더가 가끔씩 되게 사이즈가 애매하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크게 나올 때가 있어서 보통 약간 질샌더 사실 때는 사이즈를 잘 체크를 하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대표적인 얘기가 뭐냐면, 제가 로퍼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로퍼를 샀다가 질샌더에서 요 로퍼가 나와가지고 남편한테 선물로 받은 제품인데요. 이게 아, 일단 사이즈 얘기했으니까 사이즈를 말씀드리겠다. 이 로퍼 같은 경우는 이십일 에프더블유 제품이고요. 사이즈를 제가 다른 제품들, 다른 질샌더 제품들이 삼십오 점 오, 삼십육 이런 게 맞아가지고 얘 처음에 삼십육을 샀어요. 어차피 두꺼운 양말 신고 신을 요량이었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너무 큰 거예요. 근데 저는 선물 받았고 남편한테 교환하기 미-, 미안하니까 아, 괜찮아 그냥 이렇게 신겠다 했는데 <laughs> 그러기엔 너무 막 헐떡 헐떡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삼십육에서 삼십오 점 오로 바꿨어요. 오 사이즈, 영 점 오 사이즈 낮췄는데 여전히 걸을 수가 없이 되게 헐떡헐떡 거리는 거예요. 아무리 몸이 까창을 깔 수 있다 할지라도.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바꿨던 미치스 패션에서 구매를 했었고, 마지막으로 구매를 했던 이 제품인데 이건 진짜 많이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 사이즈가 네, 삼십오 이백삼십을 신는다 라고 하면은 제일 작은 사이즈는 삼십오 사이즈 신으시는 거 추천드리고, 물론 발 모양에 따라 다 다를 수는 있어요. 만약에 내가 이거 사십을 신는다 라고 하면 삼십육이 맞으실 거예요. 보통의 경우는. 이게 왜냐면은 앞코도 square toe라서 굉장히 앞부분도 볼이 넓게 나왔고요. 그렇다 보니까 발이 날씬한 사람들은, 발이 작거나 날씬한 사람들은 정말 크게, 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신으면 진짜 세련됐다는 거를 알려드립니다. 이거 신발 참 이렇게 보여드리기 애매하네. 제가 한번 사진을 찍어볼게요. 그래서 이거 진짜 예뻐요. 추천드리고, 질샌더야 뭐 사실 말할 필요가 없죠. 저희의 사랑 질샌더 이고, 음, 제가 그리고 되게 좋아하는 게 이제 플랫을 되게 좋아해요. 키가 큰 편도 아닌데 저는 원래 대학교 때부터 플랫을 진짜 즐겨 신었어요. 어차피 힐을 신고 제가 보행이 이렇게 불편해지면 저는 하루 컨디션이 다 망, 힘든, 하루 컨디션이 굉장히 피곤, 피로해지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저는 막 키가 크고 비율이 좋아 보이는 그런 하이힐보다는 늘, 정말 늘 플랫, 아니면 조금 더 무리하면 chunky한 이제 오 센티미터에 육 센티미터 정도의 미들굽, 그, 미들 힐 그런 것만 선택했던 거죠. 지금까지 쭉 행사에 있어서 무조건 힐을 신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아니면 저는 힐을 진짜 잘 못 신기도 하거든요. 발이 깨질 듯한 아픔을 잘 경험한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서 아, 이, 제가 진짜 플랫을 많이 많이 신어봤는데, 플랫은 사실 되게 어, 뭐라 해야 되지? 작지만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또 그런 도구기도 한 것 같아요, 패션에서. 특히 제가 이 제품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친구는 만슬 가브리엘, 만수르 가브리엘이라는 브랜드의 엘에이 기반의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는 색깔이 진짜 예뻐요. 컬러가 일단 컬러에서 끝났어. 끝났고, 이게 이 앞코가 굉장히 길어요. 근데 제가 앞, 발이 작다 보니까 앞코가 긴 게 부담스럽진 않은 발이. 발이 큰 편이라고 하면은 이백육십인데 앞코가 길면 되게 발이 더 길어 보일 거거든요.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 사실 비추예요. 근데 저처럼 발이 작아서 사실 조금 더 길어, 조금 더 발이 길어 보여도 그게 부담스럽지 않다라고 하시면 이 이런 신발 신어보시는 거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오히려 키가 작다면 더더욱 강추. 키가 크면 큰 대로도 멋있겠지만 키가 작으면 작은 대로 어, 되게 귀여워 보일 수, 동글동글 귀여워 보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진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만셀 가브리엘이라는 그 브랜드의 toe 이렇게 플랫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것 같고, 리본도 되게 왕리본이에요. 그래서 되게 큼직큼직한 디테일인데 또 결과적으로는 되게 또 미니멀한 실루엣이라서 아주 세련되고 귀엽게 신으실 수 있어요. 얘는 되게 패키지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제가 처음 사봤어요, 만슬 가브리엘 자체를. 근데 진짜 반했어요. 원래 되게 몇 년 전 정도에 만슬 가브리엘 굉장히 인스타그램에서 핫했었어가지고 그때 한동안 막 지켜보고 막 유심하게 유심히 보다가 진짜 실제 구매는 이번에 처음 했는데 아주 만족했습니다. 플랫치고 가격은 좀 있었어요. 제 생각에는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세일 기회라든지 그런 걸 잘 이렇게 관찰을 하다가 좋은 기회를 잡으시면은 잘 구매하실 수, 좋은 가격에 득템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저희 사랑 <laughs> 저 이렇게 사랑하는 게 참 많은지 몰라. 근데 저는 이 브랜드를 꼭 한번 신어보고 싶었어요. 일단 이거 새 제품이에요. 헤레우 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사실 헤레우만 혼자 만든 건 아니고 독자적으로 만든 건 아니고 이거 세실리에 반센이라는 코펜하겐 브랜드, 알티더블유 하는 코펜하겐 브랜드랑 같이 협업해서 만든 제품이라서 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두 브랜드가 만난 제품이라서 꼭 구매를 하고 싶었고, 저는 매치스 패션에서 세일했을 때 구매해서 거의 원래 이게 정상 소비자가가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세일에 뭐 할인 코드 쓰고 이렇게 구매해서 이십만 원대 구매했던 제품이고요. 이게 오간자예요. 저 오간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치거든요. 사실 실제로 보시면 살짝 비치는데 그 비침도 너무 귀엽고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되게 시원한 스타일인데 시원하게만 신다가는 가방이 이거 많이 망가지겠죠? 그래서 좀 아껴 신으려고요. 살짝 도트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은은하지만 귀엽게, 그리고 뭔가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있어서 이걸 꼭 구매를 해봤고, 이런 라이닝 가죽 이런 거는 테이핑 같은 건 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헤레오가 원래는 스페인 그쪽에 이제 브랜드인데 스페인 브랜드 특징 가죽이 진짜 좋아요. 예를 들면 로에베 이런 게 있죠. 헤레우도 마찬가지고 가죽이 진짜 좋아서 얘는 진짜 아껴서 잘 신을 예정이고요. 어, 스페인 브랜드 얘기가 나와서 한번 이제 다시 소개를 시켜드리면, 제가 그 되게 좋아하는 거, 자 지금까지 메리제인, 발목에 뭐가 있는 거, 그리고 플랫이었죠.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플랫 로퍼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 레페토의 지지, 그 백구두, 특히 화이트 컬러, 유광, 무광 이런 거를 매 시즌 계속 사, 뭐 자를 때마다 사서 신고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지금도 좋아하지만 근데 그런 거, 그거의 연장선으로 제가 이제 로에베에서 이게 나오면서 로에베를 신기 시작했어요. 로에베. 제가 원래 이렇게 로고 플레이가 되어 있는 거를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신었을 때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디테일이 어, 얘는 좀 괜찮다 싶어가지고 <laughs> 구매를 했었고, 이 친구는 양가죽이에요. 그래서 가죽이 일단 굉장히 부드러워서 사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막 금방금방 까진 해요. 이, 그, 아, 참 아껴 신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지만 신었을 착화감이 굉장히 좋고 약간의, 아주 약간의 쿠션감이 또 있어요. 그래서 오, 신었을 때 굉장히 어, 만족스럽다.
그래, 이 정도가 로에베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근데 아무튼 그래서 되게 만족도 높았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 사실 이거 다르면 또 하나 시, 사고 싶을 정도로, 가격은 물론 굉장히 성장하지만 또 하나 사고 싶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았던 신발이고요. 저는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삼십 사이즈, 근데 얘는 이 삼십육이 아주 잘 맞았어요. 그래서 양말 신고 신었을 때도 딱 맞는 정도. 그리고 사실 약간의 스트레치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양말 안 신고 신어도 괜찮을 것 같은, 물론 양말 뭐 간단한 거라도 신어야 되긴 하겠죠. 그래서 로에베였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 로퍼의 마지막으로, 로퍼 아니면 뭐 lace-up은 아니지만 연장선상으로 이 페이트라는 뉴욕 브랜드 제품인데 가죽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와, 어떻게 가죽이 이렇게 좋지? 할 정도로. 이거는 사실 지금 제가 패키지를 어디 이사하면서 어디다 놓은 것 같은데 패키지도 진짜 감동이었고요. 여기에 막 들어있는 깔창부터 시작해서 정말 모든 디테일이 너무너무 고급스러웠어요. 만약에 이 신발이 다 닳아 없어지면 다시 한번 이 브랜드를 만나고 싶은 그런 신발이에요. 그래서 어, 일단은 가죽 창인데, 가, 아이고, 너무 좀 지저분하다. 가죽 창인데 음, 되게 견고하고요. 만듦새가 진짜 좋은 신발이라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약간, 그리고 특히 이런 신발의 형태가 살짝 이게 이렇게 고무신 같긴 한데 이 발등이 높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이렇게 많이 감싸주는 부분이 있으면 되게 르메르 옷이랑도 잘 맞더라고요. 사실 실제로 르메르도 이런 신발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 르메르, 신, 르메르 옷이랑 같이 입으려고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만족도가 좋은 그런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얼추 지금 많이 소개를 해드렸네 벌써. 그리고 이제 제가 소개시켜드릴 게 제가 좋아하는 운동화, 운동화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운동화는 일단 제가 버질 아블로를 사실 오프화이트를 제가 막 좋아하진 않았어요. 제 스타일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어가지고. 근데 이 제품을 저희 남편이 저희 남자친구이던 시절에 선물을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신발로 오프화이트의 어떤 그런 디테일을 처음 봤는데 나이키랑 콜라보했던 줌테라라는 제품이고요. 일단 저 요 앞창의 그 핑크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들었었고, 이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신발이어가지고 자주 신었었어요. 근데 이거는 특히 뭐 꼼데가송 같은 원피스 같은 거도 되게 잘 어울리고 여러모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았던 신발이에요. 청바지도 예쁘고 원피스도 예쁘고 치마도 그냥 휘뚜루마뚜루 다 만능이었던 그런 신발이어서 굉장히 좋아했고, 이게 원래는 이 밑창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뭐 많이 달려있었는데 어느 순간 그게 많이 잘려 나갔어요. 막 제가 걸으면서 돌, 돌바닥을 걷고 말고 다 잘려 나갔는데 여전히 진짜 좋아하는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이키 오프화이트의 줌테라였고요. 그리고 또 나이키를 소개시켜드리면 제가 남편 덕분에 조던을 많이, 많이는 아니고 한 두 개 정도 신어봤는데, 이거는 알레일리메이라는 어, 모델이자 인플루언서이자 스타일리스트, 그리고 패션계에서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는 여성, 되게 멋있는 여성이 있어요. 그 멋있는 여성이랑 나이키랑 콜라보를 해서 만든 조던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디테일이 있고, 여긴 세틴이고요. 소재가 좀 특이해요. 세틴이고 여기 이제 양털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스우시도 세틴이고요. 그리고 가죽이랑 여러 가지 소재가 좀 접목되어 있는 게 좀 재밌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막 노란 색깔 뭐 이런 shoelace도 되게 좀 컬러가 화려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원래 그냥 shoelace인 이 파란 색깔이 좋아가지고 이걸로 많이 음, 신고 다녔고요. 아, 오프화이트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겠다. 잠시만요. 아니, 이렇게 눈에서 안 보이면 <laughs> 이게 잘 안 돼. 이게 제가 다른 옷장에다 넣고 있었어가지고 까먹고 있었어요, 이 신발을. 이건 제가 러닝할 때 신으려고 샀던 거고요. 이거는 안타깝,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안 돼가지고, 드롭 안 돼가지고 크림에서 <laughs> 구매를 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이게 진짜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일단 이거 러닝할 때 살, 신으면 아, 내가 진짜 힙해질 것 같은데? 이러면서 샀는데, 사실 남편이 사줬지. 근데 사줬죠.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를 러닝할 때 신기 좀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날씨가 좋아지면 그때 생각해보려고요. 러닝할 때도 신고 평상시에도 신고 해야겠지. 아, 이렇게 바로 이거요. 이게 지금 무섭죠? 약간 성게 같기도 하고, 이렇게 원래 줌체라도 이렇게 뭐가 달려 있었거든요. 지금 그거 없는 거예요. 지금 신은 지 좀 돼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약간 좀 음, 그렇긴 한데 안 미끄러운 것 같아요. 되게 느낌상 마찰이 <laughs> 계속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아주 예쁜 분홍 색깔 신발이고요. 네, 버질 아블로. 안타깝게 너무 세상에 빨리 떠났지만 음, 버질 아블로의 오프화이트 신발입니다. 오, 지금 거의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오, 시간이 진짜 빨리 가네. 이거는 뉴발란스랑 협업한 제품이에요. 아리스라는 브랜드랑 협업한 제품이고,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한 거예요. 근데 진짜 누가 봐도 제 색깔이긴 해요. 그리고 너무 편해. 그리고 또 루발, 뉴발란스도 원래는 러닝화로 유명한 브랜드여가지고 착화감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렇게 엔비 되어 있고, 이것도 참 만족도가 높았던 신발이죠. 다만 이제 메쉬여가지고 구구일, 모델은 구구일 모델이에요. 아이고, 안 보이나? 아이고, 뭔가 어설프다. 네, 구구일이고 만족도 높은 신발인데 이게 메쉬다 보니까 딱 계절을 많이 타요. 그래서 겨울은 좀 신기가 발이 너무 시렵고 딱 여름, 봄, 여름, 가을, 초가을까지 잘 신는 그런 신발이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생각보니까 많이 엄청 많이 소개시켜드린 것 같은 느낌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와 제가 좋아하는 신발들을 소개시켜드렸던 시간이었고, 하, 전 다음에 무슨 영상을 할까요? 제가 또 뷰티를 되게 좋아해요. 뷰티. 뷰티 좋아하게 보이지 않지만 뷰티 좋아하는데 클린 뷰티 이런 걸 소개시켜드려야 되나? 지금 혼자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도 잘 준비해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해요.